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펙이 매우 우수한 차량 2014년형 제네시스입니다. 수출형 1인 신조 무사고 차량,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휀다 교환은 하나 있다. 자, 이 차량 매입 후에는 상태가 너무 좋다 이렇게 느꼈지만 처음에는 사실 안 좋은 기운이 돌았었어요. 가기 전에 여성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이력이 저는 달가웠던 적이 없거든요. 항상 가면 전체적인 상태가 미비했어. 전체적인 상태가 미비했던 경험이 많기 때문에 더 꼼꼼히 봐야겠다 했는데 퇴근 시간이 또 9시 대세요. 밤 늦은 시간대만 볼 수 있었어요. 밤에 매입하러 잘 안 가거든요. 전체적인 차량 상태, 사고 유무 확인은 뭐 어두어두 후레쉬로 다 가능한데요. 이 전체적인 외관 상태 확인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야, 이거 외판도 분명히 안 좋을 텐데 외판 확인해서 미스하면 안 되겠다 하고선 갔죠. 그런데 아니나 달라 지하 주차장 외관 상태 확인이 불가능하더라고요. 잘 안 보여요. 큰일 났다 하고선 옵션 사고 유무 이쪽으로 확인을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뭐 누유나 큰 사고는 없더라고요. 차주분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지금껏 이렇게 차량 관리를 잘 하셨던 여성 운전자분은 처음 만나봤어요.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상품화 전입니다. 그런데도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런데 외관 상태는 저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자, 일단 외관 상태부터 확인하면서 이 차량 주행 성능 그리고 실내 옵션 자세히 담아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2014년형 제네시스 BH입니다. 수출형. 자, 헤드라이트부터. 헤드라이트, 그릴 매우 깔끔하다. 엠블럼이 없죠. 엠블럼이 없으니까 뭔가 허전해. 그래서 제네시스 DH 아니면 EQ900 엠블럼을 여기다 딱 붙인다. 붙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느낌이 살겠죠? 자, 하단 범퍼 도색이 들어가야겠구먼. 범퍼 한 판 도색 들어가야 된다. 본넷은 깔끔하다. 오, 썬팅이 안에서 밖을 볼 때는 매우 연하거든요. 바깥에서는 또 진하네요. 프라이버시 효과가 확실히 있네요. 휠 기스는 살짝 있네요. 근데 타이어 tread가 와우, 80%. 자, 여성 1인 신조 차량의 제 경험상 부정적인 그 고정관념을 깬 차량, 아주 관리를 잘 하신 차량. 웬만한 남성분들보다 차량 관리를 잘 하셨어요. 리어 휠도 기스는 살짝씩은 있는데요. 크지는 않네요. 뒤타이어 tread는 70%. 자, 리어 범퍼도 기스가 있다. 자, 외판 상태 이제 상품화 전이라 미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미비한 부분들 도색 후, 광택, 실내 세차, 상품화 과정은 이렇습니다. 이 차량은 컨디션이 매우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도 깔끔하다. 이런 건 지워지는 거. 근데 범퍼는 한 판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트렁크 플로어 안내 책자를 여기다 두셨네. 오케이. 자, 제네시스 트렁크 공간 매우 넓습니다. 그리고 하단 PPF, 이 PPF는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 뒤타이어 tread 70%, 리어 휠에는 기스가 있다.
휠 기스는 전체적으로 있어요. 조금씩. 조수석 뒤쪽 리어 휠은 기스가 제법 크지만 다른 쪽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80%. 자, 외관 상태 이렇습니다. 상품화 전 외관 상태, 상품화 전 실내 상태도 한번 담아 볼게요. 이런 것도 준비를 해 놓으신 거야? 교환을 한 거야? 사놓으셨어. Oh my god. 향균 필터 같은데? 두 개씩이나? 오, 득템. 이 전 차주분께서 엔진 플러싱도 하시고 돈을 나름 쓰셨어요. 여성 운전자분이신데 현대 서비스에서 정기적으로 관리를 잘 받으셨더라고요. 오일류도 다 교환을 하셨어요. 그리고 벨트랑 폴리 세트 교체하셨고, 맞아, 엔진 폴리싱도 13만 정도가 그때 하셨다 그러고. 자, 상품화 전 상태인데도 깔끔하죠. 그렇다면 상품화 후에는 조금 더 깔끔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후석 담아볼까? 이 매트는 약간 이상한데? 바닥 매트 제가 중고지만 그 순정형 매트 있거든요. 그걸로 교체를 해 놓을게요. 아니면 요게 또 마음에 드시면 둘 다 갖고 계세요. 자, 천장 내장재 조금 조금씩 오염이 있는데요. 탑승해서 담아볼게요. 자, 후석 시트 사이드 에어백 양쪽으로 들어가고요. 커튼 에어백 여기 있다. 그렇지, 여기 애들이 막 탔었나 봐요. 이런데 천장이 좀 더러워. 블랙박스 2,000원. 여기도 더럽네. 실내 클리닝이 필요하다. 실내 클리닝 하면 요거보다는 좀 나아지겠는데요? 자, 후석 송풍구는 4구가 들어간다. 자, 후석에서 바라보는 전면부 상태. 자, 수출형이라 접이식 백미러가 안 들어가요. 이유는 땅덩어리가 넓어서 사이드 미러를 접을 일이 없대요. 국내에는 사이드 미러 필수잖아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는 제가 서비스로 달아드립니다. 접이식 사이드 미러 필요하겠죠? 메모리 시트 스위치, VDC, ESC off 스위치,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전동 핸들 스위치 확인됩니다. 트렁크 캐치, 주유구 캐치. 자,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여기는 깔끔한데 여기 이렇게 헤진돼 있네요. 사이드 에어백 확인되고요. 자, 탑승. 자, 엔진 스타트. 일발 시동, 아주 경쾌하게 시동이 잘 걸린다. 주행거리 15만 1662km, RPM 부조, 진동 1도 없다. 핸들 가죽 상태 매우 깔끔. 대시보드 상태는 깔끔한데요. 여기에 뭐 붙여놓으셨었나봐요. 방해제 같은 거. 딱 모양이 그렇죠. 오디오, 미디어 조정 스위치 확인되고요. 그 하단에는 공조기 관련 스위치, 그 하단에는 CD 플레이어, 블루투스 지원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 시거잭, 수납 공간 하나 더 있다. 열선 시트 작동 잘 된다. 그리고 컵홀더 2구. 자, 콘솔에는 USB 단자, AUX 단자 확인되고요. 시거잭 1구 확인됩니다. 자, 하이패스는 조기에 달려있다. 그런데 후방 카메라 필수죠. 그래서 룸미러 후방 카메라도 서비스로 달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썬루프 작동 매우 잘 된다.
오케이. 자, 차량 외관 그리고 실내 옵션 상태 이렇고요. 가장 중요한 주행 성능 출발해 보겠습니다. 근데 주행 성능은 제가 매입하면서 돌아오면서 이미 확인은 끝났습니다. 주행 성능이 매우 우수한 차량 자세히 담아 볼게요. 자, 오늘 차량 제네시스 후기형, 스펙도 좋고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좋고 연식 높고 짱짱한 차량 기다리셨던 분은 이 차 구입하셔도 충분합니다. 2014년형 주행거리 15만 1663km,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무사고, 단순 교환은 하나 있다. 자, 오늘 이 차 판매 가격은 1,070만원. 썬루프 들어가 있고 접이식 백밀러, 후방 카메라는 필수죠. 있어야 되는 옵션인데 수출형이라 없어요. 그래서 이 옵션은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필터의 상태 좋았고 외판 상태는 미비한 점 도색, 광택하면 좋아지고, 이 천장 내장재는 이 실내 클리닝까지는 제가 지원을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실내 클리닝은 직접 하셔야 돼요. 저속 구간에서는 매우 정숙하다. 고속 주행에서도 정숙합니다. 제가 이미 확인은 해봤습니다. 저속 구간, 고속 테스트, 요철 구간. 요철 구간은 안 해봤어요. 제가 이제 가지고 오면서 좀 밟았거든요. 요철 테스트 구간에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 녀석 수출형이라 380입니다. 고속 테스트 시 이 녀석의 출력을 다시 한번 느껴본다. 차량들 보내고 안전하게 고속 테스트. 자, 출발. 오. 자, 급 가속, 급 브레이킹 시에도 매우 좋다. 히터 한번 틀어볼까? 오케이, 히터 잘 나온다. 시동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에어컨 온도를 내려. 에어컨도 춥게 잘 나와요. 출발. 앞쪽만 오토. 그런데 이 차량 진짜 웬만한 남성분들이 관리하시는 것보다 더 많은 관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상태가 좋다. 여성분들은 차를 잘 몰라서 관리를 잘 못하시는 것도 있고요. 남성분들은 이제 차가 어떻게 보면 또 장난감 목적도 있잖아요. 아껴주고 꾸며주고 관리해주고. 근데 여성분들은 차의 장난감 이런 느낌은 잘 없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이동 목적? 그냥 이동 목적이기 때문에 크게 뭐 안 움직이지 <laughs> 않으면 관리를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사모님들, 와이프분들 차량은 남편분들이 관리를 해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직접 다 하셨더라고요. 자, 요철 구간 빨리 가보자. 자, 첫 번째 요철 구간 좀 밟아볼게요. 오케이, 통과. 오, 좋았어. 야, 이건 안 돼. 이 속도는 못 넘어. 지금 50이야. 좀 줄이자. 40으로 넘어보자. 오케이. 그리고 요번에는 감속하면서 소리 날 때가 있어요.
오케이. 이 차량 주행 성능 끝장납니다. 엔진, 미션, 하체 상태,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든 이렇게 체크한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중고차 시세 확인이 필요하실 땐 주소창에 유일모터스.com을 치시면 수도권 실매물 10만 대 중 2만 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간추려 놨습니다. 유일모터스.com 홈페이지에서 시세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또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차량 도색, 광택 맡겨둔 후 점심 맛있게 먹으러 또 사무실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떨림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자, 2차 고속 테스트도 확실히 해봐야 되니까요. 차량들 보내고 안전하게 테스트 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출발. 3.8이라 제법 밟는 맛은 있습니다. 3.3하고는 틀려. 그 브레이킹. 가속, 감속 모두 좋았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스펙 정리 다시 한번. 2014년형 제네시스 BH 후기형, 거기다 수출형입니다. 여성 1인 신조 차량이었다. 그런데 상태가 겁나 좋다. 주행거리 15만 1667km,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무사고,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자, 판매하는 가격 1,070만원, 서비스 접이식 백밀러, 룸미러, 후방 카메라, 실내 클리닝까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실내가 좀 많이 미비했어. 오케이, 서비스 이렇게 3개 지원 들어갑니다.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 괜찮다 판단되실 때는 연락은 서둘러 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전 중엔 전방 주시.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With me.